네, 안녕하세요. 2022학년도 충남지역 도덕윤리 임용고시를 최종 합격한 김재현입니다. 임용시험을 준비한 기간은 2020년 학부생 시절부터 총 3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본격적으로 제가 공부를 하기 시작한 연도는 2022년도 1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해커스 임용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제가 공부가 끝나고 난 뒤에도 또 다른 자습 공부를 할 수 있는 자습실이 마련되어 있다는 점 때문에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자습실을 통해서 제가 자습을 하고 그런 자습을 통해 복습과 예습을 철저히 한 것이 저의 합격에 도움을 많이 받았기 때문입니다. 박승원 교수님 강의의 장점은 다양한 원문들을 볼 수 있다는 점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교과서에 나와 있는 원문뿐만 아니라 원문에 나와 있는 사상가에 대한 친절한 설명, 그리고 사상가들이 가지고 있는 핵심 키워드들을 쉽게 설명해 주셨다는 점이 저에겐 정말 도움이 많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빠른 질문과 피드백을 통해서 제가 공부할 수 있는데 도움을 많이 받았다는 점도 추천하고 싶은 이유입니다. 저 스스로 공부 패턴을 정하고 하는 스타일은 아니어서요. 저의 매일매일 바뀌는 공부 패턴도 제가 지루하지 않게 공부할 수 있게 도움을 주었다는 점이 있습니다. 굳이 공부 패턴을 따지자면 동양, 서양, 그리고 정치사상, 교과교육 이 네 가지 파트를 일주일 동안 시간을 나눠서 공부했던 것이 저의 공부 패턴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전 공부 시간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오후 시간은 전부 자습 시간으로 활용했습니다. 비율로 나누자면 7대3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임용고시를 합격하는 데 핵심이라고 생각하는 건 원문에 대한 이해뿐만 아니라 각 원문에 나오는 키워드를 파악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공부할 때 원문을 다양하게 알아보고 그 원문에 어떤 키워드가 들어가는지 공부하면서 왜 이 키워드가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지를 분석해 보는 것이 제가 공부한 학습 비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가장 크게 온 슬럼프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시험을 보면서 3번의 횟수 동안 실패한 경험들이 굉장히 큰 슬럼프로 다가오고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 시험을 잘 할 수 있을지, 그리고 제가 이렇게 1년 동안 또 공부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한 두려움이 저에게 가장 크게 작용했던 불안감인 것 같습니다. 슬럼프를 해결하는 데 가장 중요했던 것은 제가 무조건 합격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마음가짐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까지 임용시험에서 실패했던 거는 제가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단지 운이 부족해서라고 생각하면서 계속 계속 꾸준히 공부를 하는 그런 마음가짐을 유지했던 것이 슬럼프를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합격 비결은 시험 일정과 맞춘 생활 패턴과 꺾이지 않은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시험 일정과 맞춘 생활 패턴은 임용고시 시험이라는 것이 시험 공부뿐만 아니라 컨디션과 환경을 조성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가 공부해 나가는 한 걸음 한 걸음이 꾸준한 합격으로 향하는 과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했고, 조금씩 쉬더라도 합격을 향해서 계속 공부해 나가는 꺾이지 않는 마음이 저의 합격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2차 준비는 1차 시험이 끝나고 이틀 정도 쉰 뒤 바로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스터디를 모집하면서 수업 실연과 면접 스터디 준비를 우선적으로 고려했던 것 같습니다. 2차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수업 실연을 계속 많이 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스터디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수업 상황을 접해보고 직접 실연을 하면서 말할 수 있는데 그런 말하는 능력을 기르는 데 초점을 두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임용고시를 준비하는 모든 수험생 여러분, 여러분들이 준비하고 있는 이 시험 과정은 여러분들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그 상황 속에서 최종 합격이라는 결승선을 향해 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한 걸음 한 걸음이 최종 합격으로 다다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빛나는 발걸음을 항상 응원합니다. 화이팅!